지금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님과 재판관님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진행을 위해 무대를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마은혁 재판관님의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애국가는 반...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저의 숨길 수 없는 존경의 마음을 대한국민과 여덟 분 헌법재판관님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구성원들에게 머리 숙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임기 동안 우리 국민이 피와 땀을 흘려 함께 지켜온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헌법의 기본 원리와 질서가 흔들리지 않도록 혼신의 힘을 다해 불철주야로 노력하여 저의 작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국민께서 보여주신 헌법 수호의 열망을 한시도 잊지 않겠습니다. 저의 헌법재판관 임명과 관련하여 우리 사회에 우려하시는 시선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오로지 우리 헌법이 규정하는 가치들인 국민주권주의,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 사회국가 원리 등 헌법의 기본 원리만을 기준으로 삼아 헌법을 해석하겠습니다. 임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는 인간에 대한 따뜻한 시선과 애정, 배려를 바탕으로 하여 다수의 견해를 존중하되 맹종하지 않고 소수자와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되 치우치지 않겠습니다. 균형 있는 시각과 공정한 태도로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또한 신속한 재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헌법재판소 구성원 여러분, 이러한 저의 다짐을 실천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존경하는 선배 재판관님을 비롯한 헌법재판소 구성원 여러분께서 부족한 저에게 지속적인 애정과 관심으로 충고와 격려를 해주실 것을 간곡히 청합니다. 그동안 저를 아끼고 사랑해 주신 많은 분들과 취임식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관심을 가져신, 가져주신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부족한 저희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